네, Fluid Mask 쓰리 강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Edge Finding에서 Edge Contrast와 Filter Out Texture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뭐 아시겠지만은 이 Fluid Mask 쓰리 같은 경우는요, 예, 어떻게 Delete Mask 영역, Keep Mask 영역 어떻게 설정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예, 결과물에 많은 차이를 줍니다. 에, 마스크를 잘 하려면은요, 마스크를 잘 하려면, 마스킹을 잘 하려면 기본적으로 또 엣지가 잘 형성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 엣지 형성과 관련된 부분이 바로 이 edge finding이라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edge finding이라는 부분 이해를 잘 해 주시면은요, 좀 더 우리가 양호한 엣지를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좋은 마스킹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edge contrast와 filter out texture 같은 경우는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기능은 아닙니다. 하지만은요, 특별한 상황에서는 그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edge contrast라고 하는 거는요, 지금 high, medium, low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contrast가 강한 사진들, 그러니까 피사체와 배경과 어떤 contrast 차이가 많이 나서 그 엣지 형성이 수월한 경우, 수월한 그런 이미지 같은 경우는요, high나 medium을 설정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경과 피사체 간의 contrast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좀 구분이 애매모호할 때, 그럴 때는 low로 해서, low로 체크를 해서 엣지를 만들어 주시면은요, 좀 더 섬세한, 좀 더 섬세한 엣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적절한 샘플을 제가 찾지를 못해서 직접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어, 좀, 좀 찾아봤지만은 적당한 샘플 못 찾았어요. 그래서 개념은 에, contrast가 강한 이미지, 그러니까 분리가 용이한 이미지 같은 경우는 high나 medium 해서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배경과 피사체 간의 contrast가 열악한, 약한 그런 이미지 같은 경우는 low를 선택을 해서 해주시면은 좀 더 엣지를 섬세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Filter Out Texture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도 에, 보시면은 이제 Coarse, Medium, Fine 이렇게 세 단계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에, coarse 같은 경우는요, 에, 우리말로 얘기하면 좀 거칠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잔디 같은 거를 연상을 하시면 돼요. 잔디밭이 있는데 그 잔디밭의 잔디를 전부 아주 그 섬세한 세밀한 엣지로 잡을 것이냐, 그럴 필요는 없겠죠. 잔디는 그 하나의 텍스처로 인식을 해서 엣지를 형성을 하면 되겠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coarse 기능이에요. 하지만은 에, 하늘, 그러니까 나무, 어, 가, 나뭇잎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뒤로 하늘 배경이 있고, 자, 이런 사진 같은 경우는 에, 나뭇잎이라고 하는 텍스처 부분이 에, 하늘과 별도로 구분이 돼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제 fine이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fine이라는 기능은 음, 하늘 배경으로 된 나뭇잎 같은 거 추출할 때 추출할 때 쓰면은 그 유용하고요. 또 coarse 같은 경우는 잔디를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잔디처럼 잔디 하나하나, 풀 하나하나에다가 우리가 엣지를 적용할 필요가 없을 경우에 coarse를 적용하면은 좋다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dge finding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이 뭐 쓰시는 데는 많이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요, 이 부분은요, 지금 rectangle patch 해서 보시면은요, 자, patch property라고 나오죠. edge finding이라고 있어요. edge finding에 보시면은 analyze patch separately 나오죠. 이 부분 체크해서 보시면은 edge with threshold, 네, 여기도 edge with threshold, 그 다음에 number of edges, number of edges, 그 밑에 보시면은요, advanced option, edge contrast, filter out texture 같은 항목입니다. 자, 여기 있는 것들이 바로 patch property에도 들어가 있어요. 똑같은 기능입니다. 네, 이 정도 선에서 뭐 edge finding에 대한 말씀 마치고요. 다음 강좌에서 edge blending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